Welcome to Nickelodeon All-Star Brawl two.
안녕하세요, 콩콩아저씨입니다. 오늘의 할인게임 뒷북 후기 플레이 게임은 니켈로디언 올스타 브롤 투입니다. 게임 구성은 튜토리얼격인 캠페인, 일반 플레이, 보스를 잡는 보스런 등 나쁘지 않습니다. 튜토리얼의 경우 모르는 사람이 없는 캐릭터인 스폰지밥이 나와 처음 시작 시 흥미를 유도하는 것 같았습니다. 튜토리얼의 단점은 한글 자막이 없다는 것과
Let me show you, Patrick. It's all in the technique. Yippee! Yippee!
진행 도중 죽게 되면
Let's start over. Rewind.
처음부터 진행해야 한다는 점.
Fight!
일반 배틀 플레이의 경우 디엘씨 캐릭터를 제외 여러 니켈로디언 만화 캐릭터를 플레이할 수 있는데 playable 캐릭터 자체는 꽤 적었습니다.
Three, two, one.
캐릭터마다 필살기 cutscene이 있어 보는 재미는 있지만 플레이 가능 캐릭터 자체가 적어서 저는 게임이 금방 질렸습니다.
Got an idea about who I am now?
하다가 지루해졌을 때쯤
Ha! Ha!
보스런 등 다른 미니게임도 해봤으나 이런 스타일 게임이 제 스타일에 맞지 않은지 금방 지루해졌습니다.
SpongeBob! Three, two, one.
지금 이 게임은 육십 퍼센트 할인 중이나 저는 구십 퍼센트 할인 때 구매하였는데 이 정도 재미라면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 할인 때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뒷북할인게임 플레이 후기였습니다.
Spatula! Yippee! Swingin'! Go! Yippee! Up. Up. Nicely done. Take that! Imagination! Spin technique! Spin technique! Spin technique! Spin technique! Spin technique! Spin technique!
Finish!